Defense, maybe they're doing the same.
자, BJ 부두송입니다.
I can see that.
어제 여기까지 했었나? 어제 발전기 가동시키고, 여기 넘어온 거죠? 어디 보자. 어디로 가야 될까? <clears throat> 이 계단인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여기로 넘어왔어. 여긴가? 저기다, 저기다. 도착했어. 웃자.
No guards. No nothing.
야, 이쯤 오면은 보초가 있어야 돼.
Yeah, I'd expect to see someone by now.
잠깐만. 엘리, 잠깐만.
Let's get inside.
아이템 있다. 아이씨, 아이템 좀.
Scooch on back.
보자. 여기 입구는 다 봉쇄했네요. 이 옆쪽은 어떨까?
Have you ever been to one of these?
What, university?
Yeah.
<laughs> No, not as a student, at least.
Why not?
I had Sarah when I was pretty young.
Hmm. Were you married?
For a while.
What happened?
Okay.
<laughs>
Too much.
야, 자기 과거 얘기는 잘 안 해주네. 나도 이거 궁금했거든? 사라를 어릴 때 낳았대요. 자기 딸. 그래서, 야, 뭔 내용이 있었지? 궁금했는데, 말을 안 해주네.
Better.
잠깐만. 저기 넘어갈 수 있겠다. 저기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 갔니, 엘리? 엘리? 이게 어디 갔어? 저기가 있어. 아니, 자기 과거 이야기니까.
Scoot back.
자, 가자. 웃자. 여기가,
Hey, what about over there?
Yeah, that looks like a way in.
저기 창문 뚫린 데 있다. 저쪽으로 넘어가자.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를 열어야 되는데, 잠깐만.
안 열리나? 자. 아니, 딱 봐도 안 열리겠구만.
It's busted shut.
여기 쇠사슬까지 걸려져 있네.
I'll have to find another way.
Maybe we can get over it.
넘어갈 수 있을지 모른다고? 근데 세모나 그런 게 안 뜨죠. 아니야. 넘어가는 건 아닌 것 같고. 어? 여기는 막혔죠. 아이템이 있을 법한데. 없네. 이쪽에 뭐 없나? 어? 동그라미. 이거. 자. 자. 으짜! 이걸로 이 문을 넘어가는 건가? 어디? 저 문에다가 나, 오!
All right, not what I had in mind, but it'll do.
그냥 이렇게 가는구나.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견적 나오네요. 이 쓰레기통 이걸로 저 차 밑에다가 두는 거야. 자, 어디? 자, 좋아요. 어휴, 됐네. 아니야, 야, 왜 내려가? 자, 올라가자, 엘리. 분명히 여기도 clicker가 있을 것 같은데.
All right, we're inside. Come on, kiddo, give me your hand. There you go.
좋았어.
<sighs> Thanks.
가자.
Let's look around.
너무 앞장서서 가지 마라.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아저씨 아주 clicker랑 아까 싸우는데 죽는 줄 알았다고. 근데 뭐 딸깍거리는 소리랑은 안 들리니까 아직까지는 안전한 것 같아. 서랍들. 야, 탄환이 6발밖에 없구나.
Hello?
쟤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데 막 hello? Hello? 막 이러고 있어. 작업대다.
This looks like a good spot.
이거 엘 디아블로.
그래, 재장전 속도 좀 올리고 사정거리, 당기는 속도하고, 재장전 속도, 그 다음에 사정거리 좀 올리죠. 됐어. 화염방사기는 됐고, 야, 디아블로는 되게 비싸다.
Well, there we go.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안 오셔갖고 그림 그리다가, 야, 그림 되게 재미없나 보구나 하다가 방금까지 그림 그리다가 종료했죠. 라스트 오브 어스입니다. 지금 엘리를 데리고, 동생한테 찾아가갖고 파이어플라이의 일원이었던 동생한테 가고 파이어플라이한테 데려달라고 부탁했어요. 근데 동생이 전 파이어플라이 일원이었으니까. 근데 엘리가 이제, 깜짝이야.
Yoo-hoo! Fireflies! Cure for mankind over here.
야, 조용히 해.
Anyone?
깜짝 놀랐네.
Let's keep it down until we figure out what's
야, 무슨 일인지 알기 전까지는 눈에 띄는 행동은 자제하라고. 깜짝 놀랐네. 아, 얘 clicker 있을지도 모르는데 막 소리 지르는 거 봐라. 그랬다가 엘리가 이제 다른 사람이랑 함께 있으면 더 무서울 거라고, 왜 자기를 버리려 하냐고 막 이러니까, 조엘이 그 말 듣고
Nothing useful. I
Ain't nothing here but a bunch of medical mumbo-jumbo.
얘를 데리러, 조엘이 데리고 온 거죠.
don't get it.
Looks like they all just packed up and left in a hurry.
야,
Maybe not all of them.
Stay close.
그 영상 보면서 좀 감동했어. 이 아이는 면역입니다. 좀비 같은 거 clicker에. 그래서 이제 백신을 만들 중요한 열쇠라고 해가지고 파이어플라이에서 이제 운영하는 병원 시설 의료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거기까지 왔는데, 지금 여기라고 해서 왔는데 이렇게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고 뭔가 그냥 엘리? 잘했다 엘리.
There are no bodies. That's good, right?
We find out where they went.
그러니까 시체도 없고 뭔가 핏자국도 없다. 잠깐만.
어? 무슨 소리야?
Shit.
뭐야? 어?
So it's probably clickers.
야, 이거 피자국 있네?
Oh, clickers don't hide.
지금 물건들 쓰러지고 난리 났어. 지금 누가 숨어 있는 것 같은데? 모습을 드러내. 뭐, 무섭지 않아. 공포게임 전문 BJ니까. 어허. 반대편에 있는 아이템을. I got you. 여기로 지나가자. 야, 조명. 이거 뭐야? 균사체 엑스레이. 헐. 아, 이거 감염자들 엑스레이 찍은 거예요. 야, 머리 쪽 저렇게 두개골에 문제가 있는 건가? 저렇게 된다? 아, 뼈도 약간 으스러지나 봐. 저러면서 이제 버섯 같은 게 얼굴에 막 피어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충하초에 지배되는 거지. 무서운 동충하초.
Jesus.
야. 어우, Jesus.
At least it ain't clickers.
Yeah. No fireflies either.
엘리가 조금 실망한 것 같아.
Well, maybe in all that research, they turned into fucking monkeys.
<laughs>
Just keep searching, we'll find something.
응? 연구소의 녹음기.
That's 4 pallets of lab equipment all packed up and ready to go. Now, big question is, what do we do with all you guys? They say the tainted batch needs to be put down. You know what I say? I say screw that. Who made a bigger sacrifice than you, right? If anyone deserves to run free out there. Hey, easy! Ah, shit. Oh no. It bit me. Oh my God.
뭐야? 아, 원숭이 얘기였어?
We're glad we didn't mess with them monkeys.
He didn't say where They went.
I know, let's just keep looking.
아, 난 사람들한테 생체 실험을 했나 했는데, 아, 원숭이한테 실험을 했는데, 원숭이들이 이제 오염이 됐나봐요. 그 바이러스에. 동충하초 바이러스에. 근데 그게 물렸다 그러죠. 이 연구하던 사람이. 원숭이를 버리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이제 원숭이가, 아무리 동물이라 그래도 실험 대상이었고 엄청 큰 희생을 했으니까 풀어주려고 했나봐, 이 사람은. 밖에 자유로이 돌아다녀야 된다고. 근데, 아, 좀 그렇다. 그쵸? 풀어주는 것도 맞는 것도 같은데, 뭐야. 당사자인가 본데? 아, 여기 녹음기가 또 있다.
You're looking for the Fireflies. They've all left.
Yeah, no shit.
I'm dead. Or I will be soon. Got me some time to reflect. Been years that felt like we were... Fucking thing was a giant waste of time. I'm not gonna do this anymore.
Come on.
Looking for the others. They've all returned to St. Mary's Hospital in Salt Lake City. You'll find them there, still trying to save the world. Good luck with that.
Do you know where that is?
I know the city.
Is it far?
It ain't close. I mean, on horseback.
What? Fireflies?
Get down!
뭐야. 어? 아, 파이어플라이들이 어디로 간지도 알아냈는데, 야, 누가
The fuck are these guys?
It don't matter.
왔다?
We know where to go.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사냥꾼들인가? 잠깐만요. 얘네 분명히 저기서 들어올 것 같은데? 어디지? 나가자. 나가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 오, 야! 아우, 야! 아우! 아우, 깜짝이야. 아우. 야, 여기서 바로 오는 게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내가 먼저, 아우, 야, 내가 먼저 때렸는데. 됐다. 자, 도끼로 갈아타고.
Fucker.
그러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 갑자기 걸어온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선 가자. 여기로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됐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보자. 아, 내 위치는 들켰어. 지금 조준하고 있죠, 쟤네들이.
Fuck.
이거 두 발씩 나가는구나. 두 발 쏘고 장전. 한 발. 두 발. Reload. 한 발. 죽었나? 왜? 있다, 있다, 있다. 아우, 야, 야, 야. 넘어가. 잡았고. 여기 있네. 다 보임! 님! 다 보임! 자식아! 됐어. 아저씨 괜찮다. 아저씨 괜찮아. 다 처리됐나? 아무도 없는 것 같죠? 가자. 이쪽이 맞는 것 같아. 여기서 몬스터들, 이놈들 나오는 거 보니까 여기야. 아, 이거 한 발 남았어. 쇼티. 야, 야, 야! 됐다. 어딜, 어딜, 어딜. 잠깐만. 엘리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는데? 잠깐만. 도끼 바꾸고, 내구도 좋은 걸로. 엘리 nice. 엘리가 다 처리했네. 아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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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Nice, 엘리. 아우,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나오냐. <clears throat> 완전 깜짝 놀랐네. 보자. 한 칸 더, 한층 더 아래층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래로 내려가자. 나 피 없어.
And stay down.
오케이. 갑시다. 라이트 끄고 가야 돼. 왔다. 오! 야! 잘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우, 야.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여기서 나오죠? 왔다, 왔다. 왔다. 아, 왔다. 야! 오.
오! 와, 올라와. 오, 어딜? 고자샤, 이 자식아. 넌 결혼 다 했다, 이 자식아. 어이, 감히 날 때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치료하지 말자. 어이, 또 나올래나? 또 나오시나요? 아, 또 오셨군요! 까우! 자! 너, 얘부터. 얘부터. 잠깐만. 아, 저쪽에 또 있어.
Right here, right?
이쪽으로 오겠죠? 이리로 오겠죠? 와봐. 오기만 해. 하, 잠깐만. 야, 샷건밖에 없냐? 안 오네? 안 온다면 난 치료할 거야. 안 와. 어딨지? 어딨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님, 가랑이 보임? 가랑이! 오. 두 명인가 본데. 아, 미안해요. 야, 이거. 됐어! 한 놈 더 있나? 아니죠. 없어, 없어. 왠지 없어. 한층 더 내려가야 돼. 오, 야, 어! 야, 네모, 네모, 네모! 넌 뭐! 아우, 야, 오! 헐! 야!
Oh, man.
야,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엘리!
What do you want me to do?
저기 문.
What?
가라고. Go! Go!
Oh, man.
야, 이거 어떡하지?
Joel?
이거 어떡해? 당기다.
Okay. All right, you ready? 1, 2, 3!
와! 야, 엄청 아프겠다. 아, 진짜 장난 아니겠다. 가자, 가자, 가자.
Damn horse.
Okay.
곁담님 어서오세요. 곁담님 어서와요. 아, 어서와요.
I don't see anyone. Let's go.
아, 이렇게, 가자. 엘리. 엘리 가자.
Joel?
너 때문에.
How we doing?
이거 어떡하니? 아저씨가 어떻게 알겠니? 아, 그래. 판자를 치우자.
Can you handle the window?
아, 간다.
Okay.
넘어가자. 끝! 아! 저기 어디, 어떻게. 저럼 어떡하지?
All right. Just stay here.
안 돼. 안 돼, 너무 위험해.
Ellie.
엘리, 안 된다. 아, 엘리전을 펼치면 안 돼.
Those were my friends you killed, asshole.
아, 사냥꾼들인가봐.
Come on out. You want to do this the hard way?
사냥꾼, 어우, 야. 잡았어.
You little...
오케이. 아, 야, 대박이다.
We gotta get you out of here.
I'm okay.
You're not okay, Joel! Now come on!
좀 더 따뜻하게, 다정하게 말해줄 순 없니? 아저씨 관통상이야, 이놈아.
Move it.
아이템 없나? 아무리 다쳤어도 이런데 아이템 좋은 거 있으면은 주워가야 되는데 여기 다시는 안 올 것 같단 말이야.
Come in here.
동부 콜라라도 돼야.
You're doing good.
나는 왜 안 올 거야?
Keep at it.
아이템 좋은 게 좋은 아이템 말이야. 아, 엘리.
Here, lean on me.
아, 됐어, 됐어.
No.
Well, can you walk?
아, 걸을 수 있어.
Yes.
Then fucking walk!
아이, 퍼킹? 야, 아이, 좀 다정하게. 아, 다 왔어.
Come on.
저 계단을 올라가자. 아니야, 아니야, 계단이 아니라 저 입구야.
There's the exit. Just a little bit more, come on.
오케이. 아, 심장 소리가 들린다. 아, 그리고 아저씨의 예전 추억들이 떠오르고 있어.
Joel!
왜. 야.
Ellie!
아,
Stay the fuck back!
The kid's got a gun! He's out!
Oh, shit!
You little shit!
Joel. Here, stand up. Put your arm around me. All right, let's go. I
가자.
swear to God, I get you out of this. You're so fucking for me.
그래. 아, 그렇게 하자. 어떤 노래가 듣고 싶니? 아, 아저씨가 잘 불렀던 노래는, 너,
Wait here. I'll get the door.
유나라는 가수 아니? 유나라는 가수의 비밀번호 486.
하루에 4번 사랑. 말말 무슨 말. 쟁반같이 둥글. 잘했다, 엘리.
Just get the horse.
All right.
자, 엘리. 벚꽃이 흩날리고 있구나. 벚꽃이 흩날리고 있어.
Can you get on? I
날씨는 아주 좋아. 아, 이런 따뜻한 봄이라니. 아, 이런 벚꽃 날린 날엔 말을 타고 가자. 아, 그래. 커다란 벚꽃나무가 있는 곳으로 가자. 아, 이 벚꽃. 뺨이 닿으니 너무 따뜻하구나.
think we're safe. Joel? Joel? Shit. Joel, here. Oh, get up, get up, get up. You gotta tell me what to do. Come on. You gotta get up. Joel?
아, 정신이 잃었어.